안녕하세요 현치님들, 오늘도 돌아온 한 장으로 보는 오늘의 운세 시간입니다. 자, 이제 여러분들과 이십 일이죠. 오늘 또 수요일에 하루를 같이 한번 살펴볼 거고요. 좋은 또 수요일 되었으면 좋겠고 기분 좋은 일 가득했으면 좋겠습니다. 화요일은 좀 날이 흐렸었는데 어, 비도 오고 눈도 온다는 소식도 있고 조금 우중충한 것 같아요. 제가 지금 영상을 촬영할 때가 네 시, 다섯 시 이 사이인데 어, 소식이 조금씩 있더라고요. 그래서 어, 저녁에 또 눈이 오거나 비가 오면 오늘 또 수요일 아침부터는 또 많이 추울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외투 잘 이렇게 껴입으시고 감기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일기예보 또 한 번씩 확인하시고 오늘 또 수요일은 여러분들의 또 복이 많은 그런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네요. 자, 그러면 삼월 이십일입니다. 수요일이고요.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카드를 섞으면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여기에 일 번부터 오 번까지 다섯 가지의 카드와 선택지 중에서 나의 오늘 하루가 어떨까 생각하시고 끌리는 카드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선택을 하셨으리라고 보고요. 저와 같이 일 번부터 리딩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 번 분들. 자, 일 번 분들은 쓰리 펜타클 카드가 나왔습니다. 오늘은 금전적으로 운이 좀 따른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고요. 뭐 받게 되는 돈이 있다, 어, 이런 의미로도 볼 수가 있는데, 어, 여러분들이 당연히 뭔가 받아야 되는, 혹은 또 뭐 거래를 해서 받아야 되는 또 그런 돈들이 밀려 있었더라면 그런 돈들을 오늘 받게 되는 경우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어, 마땅히 무엇인가 하고 일을 치르고 그만한 보상을 받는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. 어, 일거리가 좀 생긴다라고도 말을 하고 있기 때문에 프리랜서 분들이나 사업하시는 분들은 오늘 꽤나 돈이 되는 일이 따를 수 있구나라고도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여러분들에게는 오늘 뭔가 손을 또 많이 쓰는 일이 따르지 않을까 싶은데요. 그만큼 좀 손이 많이 바쁠 것 같아요. 근데 뭐 여러분들이 그렇게 뭔가 정성 들여서 하는 것들이 또 좋은 성과로 이어진다라고도 볼 수가 있으니까 그런 부분에서는 또 긍정적으로 아, 오늘 내가 좀 바쁠수록 돈이 되는 날이구나. 어, 뭔가 바쁠수록 내가 운을 만들어갈 수 있는 날. 그러니까 내 손으로 뭔가 운을 만들어가고 제작해 나가는 날이다. 그래서 뭔가 바쁘거나 어, 좀 많은 움직임이 나타날수록 오늘 나에겐 또 그게 나의 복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이 번 분들. 자, 이 번 분들은 정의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. 오늘은 규칙이나 규정, 뭔가 여러분들이 얽매이게 되는 부분들이 생길 수도 있고요. 뭔가 하려고 해도 그게 좀 마땅히 끌리지 않는 경우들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은 내가 하고 싶어도 좀 참거나 절제하는 부분들도 생기고, 여러분들이 또 선이라는 걸 정해두고 그걸 넘어가지 않으려고 또 애를 쓰게 되는, 뭔가 거절도 하게 되거나 때로는 내가 뭐 미뤄놨던 일인데 또 받아들이게 되거나 이런 경우들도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래서 뭐 약속이 되거나 규정이 되거나 규칙이 되거나 이런 틀 안에서 오늘은 좀 움직이는 것들이 많을 수 있다라고 보이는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이 판단이 또 중요하다라는 것도 보이는데 그런 판단과 결정이 틀린 경우들이 오늘 별로 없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 답을 좀 잘 찾는 날이라 시험을 치거나 테스트 보시는 분들은 오늘 또 그런 결과가 좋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셔도 좋을 것 같고, 저울질을 한다라고도 의미를 해요. 그런 부분에서는 여러분들 스스로가 손해볼 일을 사서하지 않는 날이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시험, 뭔가 계약 이런 부분에서 좋은 결과가 따르고, 뭐 소송이라든지 뭔가 또 판가름이 나야 되는 결정, 어, 그런 게 오늘 난다라고도 보이는 것 같아서 뭔가 재판에 대한 결과들, 기다렸던 해결에 대한 대답들, 이런 것들도 오늘은 들어올 수 있다라고 보이는 것 같네요. 자, 그리고 삼 번 분들. 자, 삼 번 분들은 지팡이 이 번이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이 좀 멀리 내다보게 되는 날이다 라고 보입니다. 어, 어느 정도 지금 당장 해야 되는 것들보다는 새로운 걸 찾아 나서기도 하고요. 그리고 새로운 것들을 더 좋아하게 되는 그런 날이 된다라고 보이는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의 이직적으로도 운이 있는 날이고 뭔가 생각을 좀 깊게 하기에도 나쁘지 않은 날입니다. 그래서 뭔가 무작정 실천하고 행동하는 것도 좋지만 오늘 같은 날에는 계획을 하거나 다음을 또 구상하는 게 더 좋다라고 보이는 것 같아요. 그래서 A라는 걸 어느 정도 했으면 다음 단계 B를 미리 생각하는 게 좋다. A를 한 과정에서 B를 생각해두면 좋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뭐 회사를 다니면서 이직을 준비한다라든지 또 시험을 하나 준비하면서 또 다음에 뭐 면접이나 이 차 시험을 또 오늘 같은 날엔 준비를 해보셔도 좋을 거라고 보이는 것 같고요. 두 가지 일, 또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아낼 수 있다라는 의미가 되는 것만큼 오늘은 여러분들이 욕심껏 뭔가 이것도 잡고 저것도 잡고 둘 다 놓지 않을 수 있는 그런 날이 될 거라고 보이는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사 번 분들.
자, 사 번 분들은 나이트 컵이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. 오늘은 좋은 또 제안, 어, 여러분들에게 또 기다렸던 연락들 이런 게 있을 수 있다라고 보입니다. 나에게 좀 살갑게 대해주는 사람들이 오늘은 따른다라고도 보셔도 되겠고요. 어, 기다렸던 연락들이 들어온다라고 말씀드리는 것만큼 뭐 이성에게서 들어오는 연락들이 있을 수도 있고 뭔가 합격에 대한 소식과 발표가 있을 수도 있다라고도 보입니다. 그리고 뭔가 발을 내딛기 시작한다라는 의미가 되는 것만큼 마음먹은 것들을 시작해보기 오늘은 좋다. 행동이 오늘은 좀 더 중요할 것 같아요. 내가 계획해놨고 생각해놨던 것들을 오늘은 뭔가 실천해보자 라고 한다면 그 과정과 결과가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이 또 없던 약속이 생기기도 하고요. 그런 약속은 또 나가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내가 먼저 뭐 약속을 제안하거나 만남을 가져보는 것도 오늘은 좋은 흐름을 보인다라는 느낌이라, 아, 내가 먼저 다가가는 것도 좋고 나에게 다가와주는 사람들을 또 맞이해주기에도 좋구나. 그리고 내가 또 기다렸던 소식과 연락들이 들어오니 오늘은 내 마음에 평화가 들어온다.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오 번 분들. 자, 오 번 분들은 에이트 펜타클 카드가 나왔습니다. 오늘은 뭔가 반복적으로 하게 되는 일이 있다라고 보입니다. 여러분들이 하나부터 열까지 뭔가 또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, 어, 여러분들 집중력도 뛰어난 날이라서 뭐든 또 잘 해내는 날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리고 이런 카드가 나왔을 때는 운이 따른다라는 말씀을 제가 드리기보다도 여러분들이 만들어내는 게 있다라고 말을 많이 합니다. 그래서 내가 노력으로, 내가 힘을 써서, 내가 또 준비한 것만큼 잘 또 실력을 발휘해서 얻어내는 것들이 있는 날입니다. 그래서 오늘은 나를 믿어보는 게 좋아요. 뭔가 운에 기대해보고 기도를 하고 이런 것들도 뭐 나쁜 거는 아니겠죠. 그런 것도 당연히 여러분들의 노력이기도 하고 마음의 또 평화가 또 좋은 일로 이어지기도 하니까 그런 것도 나쁘진 않겠지만, 오히려 여러분들 뭐 운에 기대서 잘 되는 일보다도 내가 능력적으로 나를 믿어서 잘 되는 게 좀 더 많을 수 있는 날이니까요. 오늘은 내가 좋아하는, 내가 또 잘할 수 있는 이런 것들을 좀 더 여러분들 장점이 될 수가 있겠죠. 내가 장점이 되고 내가, 어, 특기가 되는 그런 부분들을 많이 살리는 게 오늘은 중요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누군가가 시키는 거나 정해진 것들을 안 할 수 있다라면 안 하는 게 좋아요. 근데 뭐 회사 생활을 하면서 그런 게 좀 쉽지는 않잖아요. 그럼에도, 어, 웬만하면 누군가의 명령이나 어쩔 수 없이 하는 것들보다는 내가 좋아서, 내가 하고 싶어서, 내가 또 잘해서 이런 것들이 좀 더 성과가 잘 날 것 같아요. 그런 쪽으로 오늘은 길을 또 잡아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 노력에 대한 보상을 받는다 라는 의미가 또 되기도 하니까 뭐든지 좀 쉽게 생각했던 것들에 생각보다 많은 노력이 들어가야 되는 경우들이 생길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이제 그럼에도 여러분들이 시작부터 좀 끝까지 잘 해낼 수 있는 날이니까 아, 오늘은 내가 뭔가 노력으로 또 읽어내는 것들이 있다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여러분들과 일 번부터 오 번까지 다섯 장의 카드와 선택지 다 보게 되었고요. 또 좋은 하루 보내시고 기분 좋은 또, 어, 시작을 보이는 그런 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어, 화요일은 좀 날씨가 우중충하기도 했었는데 그런 우중충한 날씨 속에서 여러분들도 다들 잘 보내셨겠죠? 어, 나쁜 일 없었었으면 좋겠고 오늘 또 수요일이 여러분들에게 또 기분 좋은 전환점이 될 수 있는 일주일의 또 중간 그 징검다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이번 영상도 끝까지 봐주신 우리 또 현치님들 너무나 감사드리고요. 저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안녕.